시다. 난리가 났습니다. 경찰 버스.
내일 용산경찰서장 잘립니다.
100%입니다. 그거는. 여기 파출소장들도 다 잘릴 겁니다.
파출소장은 뭐,
지들도 다 피해서 다 딴 데 간다 그럴 것 같아.
파출소장이 뭐 책임질 그 짬밥은 아니고 일단 용산경찰서장하고 서울경찰청장
경찰청장도 난리 나겠다.
지휘 책임을 하는 거지. 야, 씨발 어떻게 한 거야?
그렇지.
좀 닦아야지.
어.
어? 내가 씨발 술 처먹고 있는데 니 때문에 밤 새벽에 불러나와야 돼? 왜 똑바로 안 해? 하면서 <laughs> 이제 온갖 짜증을 다 낼 거야.
어.
<laughs> 야, 니들이 좀만 잘했으면 씨발 사고 안 났으면 평온한 토요일 밤을 보냈을 거 아니야.
야, 지금 뭐야?
야타해도 되겠다. 이쁜 애들.
그러게. 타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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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르고 있어.
어, 타자 그래. 얘네 지금 차가 안 오니까 어차피 걸어가잖아.
어,
강남 사는 애들 지금 다리 건너려고. 야, 쟤네 거북이 봐봐, 거북이.
어. 야, 진짜 한 두 명만 태우면 좋겠다. 근데 위험해.
여자애들 태우는데 뭐가 위험해.
아, 여자든 남자든 지금 제정신이야.
뭐 제정신이야, 놀고 싶은 거지. 야, 가서 토토 하나 가자.
어.
<laughs> 그대로 있고.
토토가 그대로 토토가 가자.
그래, 너 이게 짱이야, 가면. <laughs> 오빠 콜! 막 그러지. 밤새 놀아. 아무것도 안 해. 그냥 춤만 춰.
오빠 콜은 아빠 콜.
그럴 수도 있고.
<laughs> 아빠 왜 나타났어?
아빠가 놀아줄게. 안전하게.
갑시다. 아이, 애들 지하로 갔겠지? 지하 한번 볼까 여기?
무슨 지야?
잠수교.
몰라.
잠수교 쪽으로.
그래, 걸어가게, 뭐, 걸어.
여기도 다 서 있다.
어, 애들은 비교적 그렇게 덜 저거 돼
어, 여기까지 걸어온 애들은 좀 정신이 있는 애들이지.
아니, 그러니까 덜 그 옷 입은 애 빤스 보인다.
이상한 얘기 하지 마시고요. 지금 동영상 찍고 있는데 뭐.
왜?
어휴.
찍지 좀 마, 좀. 음.